민우, 민우 일로 와봐. 민우야. 민우가 와서 연우 뽀뽀해줘.
아우!
응, 일로 와서 연우 뽀뽀해줘, 살살.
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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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
살살.
아우.
연우 사랑해, 그래.
난 사랑해.
연우 형이 좋나 보다.
그래? 왜? 아빠는?
아빠도 좋아요.
연우가?
오, 연우가 기분이 좋나 보다. 형아가 뽀뽀해주니까는 기분 좋나 보다. 연우야.
연우야. 머리 다칠 뻔했죠. <laughs> 연우야. 나도 사진 나도 이렇게 같이 찍게.
구주주주. 응.
같이 찍자, 연우랑.
하나, 둘, 셋, 그래.
하나, 둘, 셋.
찰칵 사진 찍었어요.
볼래.
이제 아빠랑 어디 가요, 우리?
Mountain.
마운틴에 가서 뭐 해요?
곤충. 엄마가 mountain 곤충도 있다는데? 내가 좋아하는 곤충?
민우가 곤충 좋아해요?
네.
<laughs>
우리 한번 저기 찾아 갔었잖아.
꺼잉꺼잉.
왜 곤충꽃 있었.